자, 여러분 홍기찬입니다. 엘지 채용 시즌이 또 밝았는데요. 아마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엘지화학, 엘지디스플레이, 엘지전자, 엘지유플러스 뭐 이런 기업에 입사하고자 어, 지금 지사시 난이도가 많이 낮아져서 좀 쉬워졌으니까 어려운 엘지 인적성을 미리미리 대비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이제 서류 발표 나고 나서 야, 내가 그간 뭐 통합 인적성, 뭐 엔씨에스, 지셋 요걸로 열심히 공부했어. 그런데 엘지를 가야 되는데 엘지는 인적성 문제집을 보니까 야, 이거 뭔가 다르구나. 그럼 이 다른 걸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짧은 시간 안에 이 강의를 좀 섭렵해서 고득점을 받아서 엘지에 가자. 뭐 이런 식으로 아마 대비하는 친구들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지금 엘지 인적성의 특징들을 좀 제가 잡아드리고 근본 강의에서 제가 어떤 식으로 강의를 할지, 또 최근에 엘지그룹에 대해서 여러분들 트렌드도 좀 같이 파악하면서 미리미리 좀 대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엘지가 지금 채용이 예전보다 좀 늘어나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 첫 번째는 우선 좀 저면에 엘지화학 배터리 사업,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전기자동차 시장이 굉장히 커질 거고, 엘지가 물론 중국 쪽에서는 중국 뭐 배터리 기업들이 좀 시장을 많이 확보하고 있지만 미주권, 구주권 이쪽에서는 실적이 괜찮은 편이고요. 그 캔탑이 아니라 슬러리 타입으로 배터리가 생산되고 있기 때문에 부가가치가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또 기초 소재도 탄탄한 편이거든요. 이쪽에서 채용을 이끌어 나아가고 있고, 엘지 디스플레이가 지금 엘시디 쪽에서는 좀 중국 기업들의 추격이 있지만 오엘이디 시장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투자를 하고 있죠. 투자가 이루어진다는 건 공채 규모가 그만큼 늘어난다 이 소리. 또 엘지전자도 가전도 있고 티비도 있고 모바일도 있고 다양하지만 또 이제 브이씨 사업부 여기 아마 쓴 친구들이 있을 거야. 전장 사업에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미래 사업에 대한 신규 투자가 이루어져요. 전장이라고 엘지 이노텍 뭐 이런 데서 부품도 많이 공급을 하니까 이런 부분에서 채용이 커지고, 유플러스도 파이브지 또 최근에 넷플릭스하고 같이 뭐 사업도 진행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투자가 좀 늘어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엘지가 뭐 지금 야구는 좀 별 잘 못하지만 전체적으로 실적 괜찮은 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거기에 대비를 하는 거죠. 그리고 엘지는 여러분들 또 세계 계열사를 지어 도전하는 친구들이 많기에 아마 삼성전자 디에스를 쓰면서 당연히 엘지 디스플레이도 쓰고 엘지화학도 쓰고 엘지전자도 쓰고 뭐 이런 분들이 많을 거예요. 또 문과 학생들도 엘지전자 한영, 또 해외 영업 이런데 유플러스도 영업 뭐 이런데 도전하는 친구들, 또 서브원도 있고 다양, 다양들 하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개념 잡고 여러분들 준비를 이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우선 지금 엘지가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오엘이디 시장, 그러니까 과거 엘시디에서 오엘이디로 넘어가고 있죠. 오엘이디로 넘어가게 되면 올레드는 이제 광원이 필요 없어. 백라이트 유닛이 필요 없으니까 rollable, 그러니까 flexible이 이제 가능해지고 있고, 그런 부분에 지금 많이 투자를 하고 있어요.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대형은 큐엘이디, quantum dot film display, 뭐 이쪽 큐엘이디 쪽으로 가고 있고, 엘지는 오엘이디에 지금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요. 아직은 좀 가시적 성과가 없지만 투자가 많아지고 있다. 어, 그렇게 좀 생각하고 모바일 쪽으로도 시장을 확대시키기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합니다. 그거에 맞춰서 채용이 커질 것이다 라고 우리가 느낄 수 있고요.
이게 최근에 그 세스에서 그 육십오 인치 유에이치디 세계 최초의 rollable 티비예요. 그러니까 이게 뭘 동영상으로 보면 티비가 막 올라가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투자하고 있으니 티비, 그러니까 세트를 만드는, 티비를 만드는 엘지전자 또한 마찬가지이고요. 거기에 패널을 공급하는 엘지디스플레이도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전장 쪽에 엘지 이노텍이나 엘지전자 브이씨 사업본부가 투자를 한다고 했는데 엘지 이노텍 또한 쓰리디 sensing 모듈, 그러니까 어 이제는 모든 모션을 인식해가지고 휴대폰을 컨트롤하는 이런 기능들, 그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부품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런 식의 다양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 부분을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공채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채를 볼 때 지금 인적성으로만 보더라도 엘지도 이번에 뭐 전체적으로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채용 압박이 있기 때문에 기업들은 이제 여러분들 뽑아가는 거 사실 준조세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투자도 하지만 또 정부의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으니까 대기업들의 그 채용이 올해 상반기 또 이제 가전 쪽, 이게 전장 쪽으로, 그 다음에 가전, 티비, 디스플레이 이쪽으로 이공계 쪽에 좀 투자가 좀 많아지고 있어요. 물론 문과 채용도 있지만 투자는 상당수 이공계 위주로 흘러가고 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 생각할 수가 있고, 올해도 지금 예년과 비슷한 수준, 약간 만 명 정도. 그러니까 이게 신입과 경력을 다 포함한 숫자예요. 여긴 초대졸, 고졸도, 고졸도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채용 규모가 커지고 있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엘지 인적성 같은 경우에는 작년 하반기 때 나왔던 학생들의 피드백을 보니까 시중의 인적성 문제집이나 예상 문제와는 다른 유형의 문제가 출제됐다. 어, 이거 무슨 소리야? 야, 이거 홍기찬 강의 들어봐. 이거 형편, 이거 쓸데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엘지 인적성의 특징은 변화가 다른 기업들 대비 사실은 좀 많아요. 특히나 이제 도형과 도식적 추리가 이제 그러하죠. 그러니까 타 기업은 패턴들이 정해져 있죠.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은 사실 지사 공부를 좀 하셨을 거라고 저는 믿고 싶어요. 거기가 더 채용이 많잖아, 사실은. 그러면 이제 삼성 베이스로 언어, 수리, 추리, 시각적 사고를 준비를 하는데 지금 언수추는 사실 물론 소소한 부분에 일정 부분 변화가 있지만 그다지 큰 차이가 있진 않은데 엘지 인적성의 큰 차이가 이 도형 추리하고 도식적 추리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항시 매번 시즌마다 문제 유형이 바뀌어요. 그래서 제가 제 책에 무려 도형 추리 일곱 개, 강의에서 하나 더 추가시켜서 여덟 개 패턴을 제가 볼 거고, 도식적 추리도 책에 있는 일곱 개 제가 하나 추가시켜서 여덟 가지 패턴을 볼 거야. 그러면 이제 패턴 유형 변화를 익혀놔야 돼. 왜? 여러분들 제 책에 있는 내용들 강의를 듣다 보면 아, 이게 매번 바뀌기는 하는데 문제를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접근법은 큰 변화가 없구나. 알고리즘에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변화들을 주지만 항상 어떤 전체 그룹은 쪼개가지고 얘는 어떻게, 얘는 어떻게, 얘는 어떻게, 얘는 어떻게 이렇게 여러 가지 패턴 변화를 두고 그럼 다이나믹하게 이 그룹이 바뀌는데 바뀐 부분들의 순서도를 주고 yes로 no로 보내가지고 마지막에 결과치를 찾으라고 하는구나 라는 문제 접근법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걸 알고 가는 것과 모르고 가는 것은 천지차이야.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구직자들이 피드백이 항상 이래요. 그래서 엘지 인적성을 보고 선생님 헬지입니다, 헬지입니다 뭐 이런 소리 많이 하거든요. 그게 유형 변화가 있다. 두 번째 특징은 뭐다? 비주얼이 세. 그러니까 물론 삼성도 시각적 사고 보면 여러 가지, 한 여덟 가지, 아홉 가지 유형을 보여주는데 엘지 같은 경우에는 지문이 길고요. 그림이 많이 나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다른 기업들은 적고 색반전만 보더라도 흰색 아니면 검정인데 여기 회색도 있고 뭐 검정도 있고 이렇게 더 다원화돼 있죠. 그 내용들 때문에 위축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책에 있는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아, 이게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구나. 나는 시험장에 가서 이번에 또 다른 그림을 본다 하더라도 나는 쫄지 않을 거야. 응? 요거를 이제 알고 어, 시험장에 가는 거죠. 적성은 결국 정확하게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익숙함. 그러니까 여러분들 문제 패턴들을 눈에 바르고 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식의 유형 변화가 있다. 어, 정리하면 뭐다? 유형 변화가 일부 있다. 도형추리, 도식적 추리. 언수추는 사실 비슷한 패턴으로 나온 편입니다. 하지만 유형의 근간, 근본, 원리를 알면 시험 풀기가 좋아진다 라는 부분. 그 다음에 비주얼에 쫄지 말아라. 요 메시지 좀 드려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작년, 그래서 작년 한도 도형과 도식적 추리. 그러니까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도형 추리가 좀 이원화돼서 전체 구조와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하부 구조를 따로따로 생각해서 푸는 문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도식적 추리는 막 그랬어. 선생님, 아, 이거 면허 없는 사람은 못 풀겠는데? 그러니까 도로 표지판 같은 개념으로 문제가 나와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도식적 추리의 어떤 과정, 그러니까 진로를 잡아나가는 과정이 어려웠다. 그래서 도식적 추리에서 약간은 공간 지각 능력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출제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들을 익히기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 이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엘지 인적성의 또 다른 차이점은 이거예요. 세 번째 차이점은 지사시나 통합 인적성으로 준비를 했는데 엘지는 한자하고 한국사가 나와요. 한국사가 너무 걱정을 맙시다. 우선 엘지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채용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근간으로 문제가 출제됩니다. 근데 예전에는 거기 있는 문제를 그대로 냈는데 그럼 다 맞히니까 요즘은 조금 변형이 이루어져요. 근데 변형이 이루어져도 같은 수준의 역사 문제, 같은 수준, 그러니까 너무 깊이 있게 아주 미시적인 역사 그 사실을 묻는 건 아니고 굵직굵직한 역사 이슈들, 그러면 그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슈가 이 정도 이슈다. 그럼 비슷한 레벨의 이슈들을 같이 알고 가야 돼. 그래서 제가 근본 강의를 할 때 엘지 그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역사 이벤트들을 정리하면서 그 내용이 A라고 하면 A 다시 정도 나오는 내용들도 같이 넣어가지고 제가 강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짧은 시간 동안 한국사를 모두 다 정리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하지만 주 내용들을 좀 섭렵하고 시험장에 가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자는 제가 강의를 좀 빼놨고요. 그러니까 한자는 이제 솔직한 얘기로 단기간 동안 여러분들 한자 실력 오르진 않습니다. 근데 작년 십팔 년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경제나 무역 관련된 여러분들 그 한자 용어들도 경제와 관련된 용어들 개념들이 나왔으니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한자 내용들을 볼 때도 그런 부분들은 좀 체크하면서 시험장에 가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지사 피에스를 준비하니까 그동안 공부 안 했던 한국사도 나오는 거고 한자도 나오는 거고 유형 변화가 일부 있고, 그리고 이제 비주얼이 세니까 항시시험장에 가는 친구들은 이게 너무 어렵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 할 수, 하지 않게끔 제가 히스토리를 아까 말한 여덟 개 정도, 여덟 개면 시즌 한 사 년치 정도 되니까 그것들을 제가 정리할게요. 제가 엘지 인적성 이 책이 나름대로 엘지 인적성 최고의 베스트셀러. 이거 왜 그러냐면 이게 책 내기가 어려워요. 저도 죽겠어요. 왜냐면 책 쓰다 보면 매번 패턴이 바뀌니까 힘든데, 그래도 힘든 걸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어떻게 대충 예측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백 퍼센트 맞추지는 못하지만 강의 듣다 보면 아, 이런 식의 유형이구나. 그러니까 어찌 보면 좀 부담이 덜해. 아, 숙달시켜서 푸는 거야. 삼성의 시각적 사고는 숙달시켜 풀어야 되는데 엘지의 도형과 시각, 그 도식적 추리는 이 개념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의를 듣고 개념을 파악하고 시험장에 간다라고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있어. 그러니까 수추리도 원래는 다른 기업들은 그러니까 수가 이렇게 나열되면 여기 어떤 숫자 올까요? 이런 거 물어보는데 작년에 십팔 년 하반기 때 뭐가 나왔냐면 제가 이제 저 제일 좋아하는 전개도가 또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아니 선생님 이게 무슨 또 수추리에 전개도가 나왔어. 이게 뭐냐면 숫자, 그러니까 전개도에 들어가면 여기 그 여기 들어가는 숫자에다가 여기 오가 들어가고 여기 이가 들어가니까 여기 삼이 들어오니까 여기 뭐가 들어올까 이런 식의. 그러니까 전개도가 이렇게 대칭되는 포인트에 숫자 합을 칠로 잡아서 아 여기 사가 올 거예요 찾는 아, 좀, 좀 색다른 유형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수추리 파트에서도 이런 다양한 유형들 넣어놨으니까요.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야. 뭐 덧셈 유형, 곱셈, 곱셈 유형, 퐁당, 퐁당, 믹스형 여러 가지 패턴들은 사실은 좀 정형화되어 있으니까 정형화된 패턴들은 이해하고 시험장에 가자고요. 자, 디테일하게 유형들을 보면 우선 언어. 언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문 길이가 길어지진 않고요. 십팔 년 하반기 때도 그 지문은 좀 임팩트 있는 지문들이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좀 좀 낯선 단어들, 뭐, 뭐 과학이라든가 환경 뭐 이런 용어들이 좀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좀 다소 힘들어했던 거. 그러니까 아이오티 관련된 지문들이 십팔 년도에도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좀 익혀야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단어들을 어, 하나하나 독해하기보다 좀 블록화 시키면서 독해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진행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언어 추리 파트는 이제 명제, 그리고 논리게임, 논리적 오류. 논리적 오류는 어, 작년엔 거의 안 나왔고 그 이전엔 좀 나왔어요. 근데 엘지 인적성이 좀 변화가 있으니까 다소 나올 수가 있는데 이건 아주 쉬워. 그냥 독해하면서 편안하게 마킹하는 거, 막 그리고 그러는 건 아닙니다. 근데 명제 문제하고 논리게임 비중이 높은데 특히 엘지 같은 경우에는 십팔 년 하반기 때도 참 거짓 문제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참 거짓 같은 경우에는 라인을 빨리 그어야 돼. A가 떠드는 거야. B는 범인이야. B가 떠드는 거야. 나는 범인이 아니야. 그럼 얘네들이 라인이야. A가 참말할 때 아니면 B가 참말할 때. A가 떠들어. B는 범인이야. C가 떠들어. A가 하는 말은 항상 참말이야. 얘네들은 같이 가는 거. 뭐 이렇게 구조화시키고 도식화시켜서 문제에 들어가야 여러분들 속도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풀이 방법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요. 인문 역량은 한국사, 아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주 내용과 그것과 함께 같이 알아야 될 부분들을 같이 좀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어, 유추를 해서 그런 내용이 있으니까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다, 그런 걸 책에 넣어놨으니까요. 그 풀이도 한번 진행해 보면서 역사를 보는 것 다 할 수는 없지만 그동안 짧은 시간 동안 최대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컨텐츠를 머릿속에 정리하자고요. 그 다음 수리 같은 경우에는 삼 등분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건 수의 나열. 그런데 수의 나열의 기본 개념은 똑같다. 하지만 풀이 패턴이 좀 바뀌는 부분을 정리하고 방정식과 확률은 일반적으로 나오는 적성과 그다지 큰 차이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 특히 엘지 같은 경우에는 경로 찾기 뭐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조합 같은 거, factorial 이런 거 활용해서 문제 풀어야 되니까 여러분들 그동안 까먹었던 경우의 수를 구하는 기법, 확률에 대한 기법도 제가 같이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자료 해석 같은 경우에는 십팔 년 하반기 때 좀 독특했어. 그러니까 약간 엔씨에스 같은 느낌으로 문제가 조금 revision 돼서 표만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지문이 나와가지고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좀 다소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바뀐 유형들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드리고요. 결국 이 자료 해석은 계산 속도, 제일 중요한 게 나눗셈인데 이 나눗셈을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그 기법이 중요해서 제가 자료 해석의 꿀팁 강의도 넣어놨으니까 숫자 계산을 보다 빠르게 갈 수 있는 그 팁도 이해 익히고 여러분들 시험장에 가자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도형 추리와 도식적 추리의 변화가 있는데 도형이 한 여덟 가지 정도 유형, 그 다음에 도식에서 한 여덟 가지 유형을 제가 싹 다 정리할 거예요. 그래서 사 년치의 히스토리를 여러분들 익히고 시험장에 가야 거기 가서 또 다른 변화가 있어도 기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자고요. 그리고 인성검사도 여러분들 시험장 가서 보게 돼요. 근본 강의는 이제 적성 파트와 관련된 내용들 제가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다 타기업 해석과 좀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언수추를 풀어야 될 내용들도 같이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시험을 아마 목전에 두고 이 강의를 듣는 분들이 계시니까 컨디션 관리도 잘 하면서 여러분들 시험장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앞에 있는 제가 음 개념, 그 다음에 거기 나와 있는 기출, 최신 기출 변형 문제들을 풀어보고 모의고사 문제들은 아주 중요한 문제만 제가 좀 풀 거예요. 그래서 미리 그런 문제는 사인을 줄 거니까 강의 듣고 단기간 동안 앞에 있는 부분들의 문제와 이론을 섭렵하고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를 시간 재고 풀어보는 연습, 이 부분으로 강의와 그 다음에 학습을 함께 진행하는 거예요. 적성 풀면서 또 강의 들으면서 야, 홍기찬이 잘하네, 나도 해봐야지. 그럼 여러분도 또 안 돼. 그래서 강의 듣고 또 시, 실제로 모의고사를 시간 재고 푸는 연습 같이 병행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오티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추리, 그 다음에 수리, 그 다음에 한국사, 그리고 도형추리하고 도식적 추리 강의를 하겠습니다. 근데 언어까지 같이 듣는 분들은, 같이 들으실 분들은 박은경 선생님과 함께하는 강의 쭉 구매해서 듣도록 하시고, 나는 뭐 언어는 좀 어느 정도 되니까 지금 단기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 집중하겠다, 그런 분들은 제 강의 들으면서 강의 따라오도록 하시고요. 프리패스 듣는 분들은 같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전체적으로 엘지가, 저는 좀 개인적으로 엘지를 정말 좋아하는 게 제가 뭐 책을 써서가 아니라 기업 이미지도 정말 깔끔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다른 기업들은 뭐 안 좋은 사건에도 많이 연루되고 하는데 엘지는 진짜 윤리 경영, 요런 경영도 잘 따라가고 있는 정도 경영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최근에 실적도 좋아지고 있는 추세니까 입사하고 나서도 여러분들 성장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전향적으로 적극적으로 문제 강의 듣도록 하시고요. 강의 듣고 직접 여러분들 풀어보는 연습 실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하고요. 그러면 오리엔테이션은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